교수님이 이제 뇌를 통해 가지고 만성 통증 환자들이 진짜 아프다는 어떤 그런 증거를 보여주시려고 이제 연구를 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통증 지수를 좀 이분들도 아프다는 거를 좀 보여줄 수 있게.
예. 네, 네.
그럼 어떻게 연구하세요? 이 통증을 어떻게 보여주시겠다?
아, 저희 연구실에서는 그 아까 말씀드린 fMRI. 아까 보여드렸듯이 뇌에서 이제 통증을 느낄 때 보이는 특정 반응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이거를 이제 요새 잘하는 인공지능 같은 걸 이용해서 그 패턴들을 잘 학습을 한 다음에 새로운 데이터가 왔을 때 거기에다가 적용을 해보면 이 사람이 지금 얼마나 아프다 이런 거를 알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럼 이게 저희 다 MRI 병원 가봤으면 사람이 누워 들어가야 되니까 이 정도 크기에 들어가잖아요.
네, 맞아요.
fMRI도 한 이 정도 크기에 사람을 넣고 이 사람 통증을 보려면 뭐 뜨겁게 지지거나 막대로 때리거나.
네, 그렇죠. 네, 맞아요.
<clears throat> 아, 진짜요?
비슷합니다. 네.
그렇게 해요?
네.
진짜로 때려? 어떻게 해요?
엥 도는 상태에서 때린다고요?
아, 네. 아, 도는 거는 이제 기계만 돌고요.
기계가 돌겠지 소리는 들리잖아.
예, 기계 소리 땡땡땡땡 이래 들리죠.
MRI 그 깨깨깨 하는 그 공포거든요.
예. 예. 예.
그 상태에서 사람을 불러 지지고, 예, 꼬챙이로 찌르고,
아, 예. <laughs> 불로 지지는 건 아니에요. 아, 네.
아니, 나 물어보면서도 아닐 줄 알았는데 진짜 때릴 줄 몰랐네.
개념적으로는 비슷한데 이제 뭐 저희가 직접 꼬집거나 뭐 불로 지지거나 이러진 않고요.
꼬집고, 예, 그냥 뜨겁게.
뜨겁게 안전한 그게 이제 그래서 안전한 상태에서 열 자극, 전기 자극, 압력 자극, 그다음 캡사이신도 사용하거든요.
아, 캡사이신도.
네, 캡사이신 그건 이제 화학 자극이라고 저희 부릅니다.
캡사이신.
그런 걸 이제 다 사용해서 근데 이런 걸 안전하게 주기 위해서 이제 기계를 사다 보니까 비싸져요, 기계가.
그렇겠죠.
네.
MRI가 기본 MRI가 엄청 비싼데.
아니, MRI는 엄청 비싸고요. MRI에서 이제 통증을 주기 위한 기계도 비싸요.
아, 그렇겠죠.
네. 그래서 이제 열 자극 기계, 압력 자극 기계, 뭐 다 있습니다, 저희.